이민정, 송가인의 무대 직접 목격하고 극찬, 진짜 소름 돋았다. 배우 이민정이 가수 송가인의 무대를 직접 관람한 뒤 깊은 감동과 찬사를 아끼지 않아 화제다. 두 사람은 각자의 분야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해온 스타지만 이번 만남에선 팬과 아티스트의 경계를 허물며 훈훈한 케미를 자아냈다. 최근 서울에서 열린 송가인의 단독 콘서트에는 많은 연예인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다. 그 중에서도 이민정은 남편 이병헌과 함께 관객석에서 포착되며 팬들의 시선을 끌었다. 특히 공연 후 그녀가 남긴 반응은 단순한 관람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이민정은 공연이 끝난 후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진짜 소름 돋았다. 라이브 실력이 상상을 초월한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어 송가인 씨가 왜 전 국민의 사랑을 받는지 이제야 알겠다. 감동 그 자체였다는 소감도 함께 남겨 네티즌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송가인은 트로트 가수로서 국내 최고 수준의 무대 장악력을 자랑하는 인물이다. 정통 트로트는 물론 국악 기반의 창법과 감성까지 두루 갖춘 그녀는 이번 콘서트에서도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관객을 사로잡았다. 특히 한많은 대동강, 엄마 아리랑 등 감정이 절절히 묻어나는 곡들이 큰 울림을 주었다는 후문이다. 이민정은 평소 대중음악에 조예가 깊은 연예인으로 알려져 있다. 그녀는 방송 인터뷰에서 종종 감정선을 잘 살리는 음악을 좋아한다고 밝힌 바 있는데 이번 송가인의 무대는 그 기대를 훨씬 뛰어넘는 경험이었다고 전해진다. 관계자에 따르면 공연 중간 휴식 시간에도 이민정은 연신 너무 잘한다며 감탄했고 남편 편 이병헌 역시 고개를 끄덕이며 무대를 집중해서 관람했다고 한다. 실제로 커플이 나란히 앉아 박수치며 환호하는 모습이 팬들의 카메라에 포착되기도 했다. 공연 이후 송가인 측은 이민정 씨가 직접 와주셔서 큰 힘이 됐다. 아티스트로서도 팬으로서도 너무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었다며 감사의 말을 전했다. 송가인 역시 이민정의 에스엔에스 게시물을 보고 개인적으로 연락을 취해 감사 인사를 전한 것으로 알려졌다. 연예계 안팎에서는 이번 만남을 두고 진정성 있는 팬심이 만들어낸 따뜻한 순간이라는 반응이 주를 이뤘다. 특히 유명 스타가 또 다른 스타에게 팬심을 드러내는 일은 종종 있지만 이렇게 진심 어린 찬사와 감동이 어우러진 사례는 드물다는 평가다. 한편 이민정은 최근 차기작을 준비 중이며 다양한 브랜드와의 협업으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일상과 촬영 비하인드 등을 공유하며 팬들과 소통하고 있으며 송가인의 콘서트를 통해 또 한 번 그녀의 인간적인 매력을 보여주었다는 반응이 잇따르고 있다.
송가인 역시 전국 투어를 성공적으로 이어가고 있으며 각 지역마다 매진 행렬을 이어가는 등 여전한 인기를 입증하고 있다. 특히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그녀만의 음악 세계는 나이와 성별을 뛰어넘는 폭넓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는 것이 특징이다. 네티즌들은 이번 이민정의 극찬에 대해 진짜 팬의 마음이 느껴진다. 유명인들도 송가인에게 반하는 이유가 있다. 둘 다 너무 멋진 사람들 등의 반응을 보이며 뜨거운 관심을 표했다. 한 문화평론가는 송가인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신 한국 정서를 전달하는 문화예술인에 가깝다. 이민정처럼 감성에 민감한 배우가 그녀의 무대에 감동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라며 송가인의 무대가 가진 깊이 있는 메시지를 강조하기도 했다. 이번 콘서트 이후 두 사람의 우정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다. 업계에선 향후 방송이나 예능을 통해 두 사람의 케미가 공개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는 목소리도 나온다. 이미 에스엔에스상에서는 팬들이 이 조합 좋다, 한 무대에 서면 어떨까 등의 의견을 내놓고 있다. 결국 이번 사건은 단순한 공연 관람을 넘어 예술과 감동, 그리고 사람 간의 따뜻한 연결이 만들어낸 진정한 문화적 순간으로 기억될 전망이다.